제 이름은 박정희예요. 올해 예순넷. 남편은 오 년 전 지병으로 먼저 떠났고 지금은 혼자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요. 딸 하나, 아들 하나. 둘 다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죠. 남편 떠난 후로는 아이들이 제 전부가 됐어요. 하루하루 아이들 소식이 살아가는 낙이었달까. 근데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딸아이가 신혼 초에 그랬어요. 엄마, 너무 자주 연락하시면 저희도 좀 부담돼요. 그때는 상처였어요. 부담이라니. 엄만데. 그 말이 가슴에 박혀서 며칠을 울었어요. 그래도 참았죠. 조금씩 줄이려고 했어요. 근데 말이 쉽지 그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문득문득 생각나고 톡 하나 보내고 밥은 먹었냐, 감기 조심해라. 그게 사랑이었는데 아이들에겐 간섭이었나 봐요. 그러다 어느 날 아들 녀석이 결혼 이 년 차쯤 되던 해였어요. 명절 지나고 나서 며칠 연락이 없길래 전화를 했더니 엄마, 그냥 좀 쉬고 싶어요. 그 말이 나를 얼마나 무겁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그날 밤 혼자 소파에 앉아 폰만 들여다봤어요. 아무 알림도 없는 폰 화면이 그렇게 싸늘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아, 내가 애들 목줄을 너무 잡고 있었구나. 그날 이후로 나 조금 달라졌어요. 이젠 그만하자. 기다리지도 묻지도 말자. 처음엔 허전했죠. 습관처럼 손이 폰으로 갔고 자꾸 생각이 났지만 꾹 참았어요. 그리고 며칠 후였어요. 딸아이에게 톡이 왔어요. 엄마, 요즘 왜 연락 안 하세요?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죠? 그 말 한 줄이 가슴을 쿵 내려앉게 했어요. 나 없이도 잘 사는 줄 알았는데 엄마 없는 빈자리가 느껴졌던 걸까요? 그날 정말 오랜만에 딸과 긴 통화를 했어요. 가볍게, 부담 없이. 그리고 알았어요. 사랑도 집착도 방식이 중요하다는 걸요. 그날 딸아이와 통화를 하며 오랜만에 웃음이 났습니다. 엄마, 목소리 들으니 좋다. 그 한마디가 얼마나 따뜻하던지요. 아무렇지 않은 듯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눈물이 찔끔 나더군요. 예전엔요, 통화하면서도 언제 올 거냐, 왜 이렇게 바쁘냐, 이런 말부터 꺼냈어요. 그게 부담이었던 걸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딸아이는 일주일에 한두 번은 먼저 연락을 주기 시작했어요. 톡으로 근황도 보내고 요리 사진도 보내더라고요. 엄마 이거 해봤어? 생각나서 보내봤어요. 그런 말들이 참 고맙고 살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야기도 해야죠. 아들은 딸보다 말수가 적은 편인데 딱히 감정 표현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예전엔 일주일에 한 번쯤은 연락을 줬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뚝 끊겼습니다. 결혼하고 아기가 생긴 뒤였어요. 아, 이제는 완전히 멀어졌구나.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였어요. 그래도 나 참았습니다. 내가 필요하면 오겠지. 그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연락을 하지 않으니 답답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했어요. 무슨 일 있는 건 아닐까? 잠이 안 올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한 달쯤 지나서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미안해요. 요즘 애가 밤낮이 바뀌어서 와이프도 지쳐있고 저도 정신이 없었어요. 그 말을 듣는데 속이 다 풀리더군요. 괜찮다. 잘 지내면 됐다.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왜 이제야 연락했냐? 쏘아붙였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제는 그 마음을 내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참 이상하죠. 내가 기대를 놓으니 아이들이 먼저 다가옵니다. 그게 참 신기하면서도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 후로 우리 가족의 관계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가끔 만나면 짧아도 더 진심이 느껴지고 연락이 오면 반가움이 배가 됩니다. 예전엔요, 애들이 연락하면 그게 너무 반가워서 이것저것 묻고 또 물었습니다. 밥은 잘 챙겨 먹니? 와이프랑은 잘 지내지? 애기는 괜찮고? 그게 관심이자 사랑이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부담이었겠구나 싶습니다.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젊었을 적 시어머니 전화 받을 때마다 왜 그렇게 긴장이 되던지요. 요즘 왜 연락이 없냐? 그 한마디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던 기억. 그땐 몰랐습니다. 내가 그렇게 되어 있을 줄은요. 요즘은 좀 달라졌습니다. 애들 전화 오면 딱 필요한 말만 해요. 궁금해도 꾹 참습니다. 대신 애들이 먼저 얘기 꺼내게끔 그 여지를 주는 거죠. 그랬더니요, 이상하게도 더 많은 걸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아들 녀석은 요즘 회사 일 힘들다며 종종 전화해서 푸념을 합니다.
예전엔 그런 얘기 잘 안 했거든요. 엄마, 그냥 엄마 목소리 듣고 싶었어요. 그 말 한마디면 피로가 싹 사라지는 기분입니다. 딸아이는 주말마다 아이 데리고 잠깐이라도 얼굴 비추고 갑니다. 엄마, 아이가 외할머니 보면 웃잖아요. 그 말이 어찌나 고맙던지요. 예전 같았으면 좀 더 있다 가라. 왜 이렇게 일찍 가니? 붙잡았을 거예요. 근데 이젠 그냥 그래, 조심히 가라. 이 한마디만 남깁니다. 그랬더니 다음 주에 또 오더라고요. 이제는 알겠습니다. 내가 붙잡을수록 애들은 도망가고 내가 내려놓을수록 그들은 돌아온다는 걸요. 친구들이 그러더군요. 넌 애들이 잘 챙긴다. 비결이 뭐냐? 그때 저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다리되 바라지 않는 거. 그게 제일 큰 비결이더라. 마음이라는 건 참 묘합니다. 붙잡으면 멀어지고 풀어주면 다가오고 이제라도 그 이치를 알게 되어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돌아보면 나는 정말 외로움에 허덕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아이들 말고는 세상과 연결되는 끈이 없었거든요. 친구들도 하나둘 멀어지고 몸도 예전 같지 않다 보니 집에만 있게 되더라고요. 티비만 보면서 하루를 보내고 전화기만 붙잡고 사는 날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인생 이대로 흘려보낼 수는 없지. 그게 시작이었어요. 근처 복지관에 가서 실버 요가도 배우고 서예 교실에도 나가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낯설었지만 얼굴을 마주하는 사람들이 생기니 마음도 조금씩 풀리더군요. 그 중에 김 여사라는 분이 계셨어요. 나이도 비슷하고 자식들 이야기를 하며 마음이 통했습니다. 그분도 그러시더라고요. 예전엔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했는데 이젠 내가 안 하니까 애들이 먼저 찾아와. 참 신기하지? 그 말이 제 가슴에 툭 하고 박혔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게 다들 겪는 일이구나. 그 생각에 묘하게 위로가 됐어요. 그 뒤로는 자식들한테 너무 매달리지 않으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했습니다. 대신 나를 챙기기로 한 거예요. 내 건강, 내 취미, 내 하루, 나를 돌보다 보니 어느새 내 삶이 좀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도 더 여유롭게 다가갈 수 있게 되더군요. 톡이 와도 전화가 와도 기대보다 감사가 먼저였어요. 그 마음이 아이들한테도 전해졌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아이들 말투도 부드러워졌습니다. 딸아이는 종종 이럽니다. 엄마, 요즘 목소리가 좋아졌어요. 그 말이 어찌나 기분 좋던지요. 내가 나를 돌보기 시작한 결과였겠죠. 지금은요, 아이들 연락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가끔은 먼저 톡을 보내지만 답장이 늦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마음으로 연결돼 있다는 걸 믿게 됐으니까요. 사실 이런 여유를 갖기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말처럼 금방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아침엔 괜찮다가도 밤이면 또 외로워지고 하루쯤 연락이 없으면 괜히 서운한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특히 생일 같은 날엔 더 그랬어요. 몇 년 전 제 생일이었죠. 아침부터 폰만 들여다봤습니다. 누가 먼저 축하해주나 기대도 하면서 말이죠. 근데 점심이 지나도 저녁이 다 돼서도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날은 괜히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인가. 서글픈 마음이 훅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밤 구 시쯤 딸아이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미안해요. 오늘 하루 종일 회의였어요. 그래도 엄마 생일 안 잊었어요. 지금이라도 축하 전화드리고 싶었어요. 그 말 듣는 순간 서운함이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래, 늦어도 괜찮다. 기억해주는 마음이 더 소중한 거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가슴이 따뜻해지더군요. 그날 이후로 기대치를 조금 낮췄습니다. 아니, 기대를 버렸다기보다 마음을 넓혔다고 해야 할까요? 내 기준으로 사랑을 측정하지 않고 아이들 방식대로 받아들이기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그게 참 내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요즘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엔 전화 받으면 뭐라 하실까 겁났는데 지금은 엄마랑 통화하는 게 편안해졌어요. 그 말을 듣는데 뭉클하더군요. 내가 뭔가 잘하고 있구나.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사랑이란 게 무조건 주는 게 전부가 아니더라고요. 주는 방식도 타이밍도 다 배워야 하는 거였습니다. 부모가 되는 일 참 오래 걸리는 공부 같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사소한 일까지 다 챙겨줬죠. 기침 한 번 해도 밤새 옆에서 지켜보고 급식표까지 들여다보며 뭐 먹었는지 확인하고, 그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성인이 되고 나니 그런 마음이 오히려 간섭이 되더라고요. 처음엔 그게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부모가 걱정해서 묻는 건데 왜 그걸 부담스러워하지? 억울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나도 조금씩 변해가면서 그 마음을 알게 됐습니다. 나도 내 삶이 소중하듯 아이들에겐 자기 시간이 무엇보다 귀중하다는 걸요. 그래서 요즘은 밥은 잘 먹니? 이런 말도 가끔만 합니다. 그 대신 엄마는 오늘 이거 해봤어. 복지관에서 친구랑 영화도 봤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의 하루를 아이들과 나누기 시작하니까 애들도 궁금해하더라고요. 와, 엄마 요즘 알차게 사시네요. 이런 말 들으면 뿌듯합니다. 내가 아이들 인생이 짐이 아니라 기분 좋은 존재가 된 것 같아서요. 한 번은 딸아이가 아이 맡기고 저녁을 먹자고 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아이 돌보느라 힘들 거라고 말렸을 텐데 이젠 달라졌습니다. 그래, 우리 둘이만 있는 시간도 오랜만이네. 그렇게 말했죠. 식당에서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요즘 진짜 멋있어요. 예전보다 더 젊어진 느낌이에요. 그 말 듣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아이들이 먼저 찾는 엄마, 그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더군요. 집착을 내려놓고 나서야 진짜 관계가 시작됐습니다. 그때 깨달았죠. 사랑은요, 붙잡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거라는 걸요. 그 기다림엔 나를 채우는 시간이 꼭 필요하단 것도요. 이렇게 아이들과의 관계가 조금씩 좋아지면서 제 마음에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예전엔 하루가 참 길었는데 요즘은 하루가 모자랍니다. 복지관 프로그램도 많고 동네에 새로 생긴 문화센터에서 수채화 그리기도 배우고 있어요. 처음엔 붓을 어떻게 쥐는지도 몰랐는데 이제는 제법 그림 같기도 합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머릿속이 환해지는 걸 느낍니다. 잡생각도 줄고 마음이 맑아지더군요. 이런 변화들이 아이들에게도 자연스레 전달되나 봐요. 엄마 목소리가 밝아졌어요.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그런 말 들을 때마다 괜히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애기 좀 봐줄 수 있어요? 와이프랑 오랜만에 영화 좀 보려는데. 그 말에 얼마나 감동했는지 몰라요. 예전엔 이런 부탁도 잘 안 하더니 이제는 엄마를 믿고 부탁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날 손주랑 집에서 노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애가 자면서 제 손을 꼭 쥐는데 그 조그만 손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들이 데리러 와서 저한테 이러더군요. 엄마, 오늘 진짜 고마워요. 우리 둘 다 큰 힐링 됐어요. 그 말 한마디에 며칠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제는요, 이런 순간이 제가 살아가는 원동력입니다. 사랑은 받는 것도 좋지만 기다린 끝에 오는 작은 표현 하나가 더 깊이 마음을 채워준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요. 어쩌면 예전에 저는 내 마음을 채우는 방식만 알고 있었지 상대 마음을 들여다보는 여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압니다. 사랑은 서로에게 여백을 주는 일이기도 하다는 걸. 그 여백 안에서 우리는 다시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걸요. 사람들 앞에 나가서 이런 얘기를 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복지관에서 하는 인생 이야기 나눔 행사였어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내 얘기를 누가 듣고 싶어 할까? 그런데 담당 선생님이 그러더군요. 선생님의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용기 냈습니다. 단상에 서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죠. 저는 아이들 연락을 기다리며 살았던 엄마입니다. 그 한마디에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느새 울먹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때 확신이 들었습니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고 있구나. 그날 이후로 몇몇 어르신들이 다가와 말을 걸어주셨어요. 선생님 얘기 듣고 저도 연락 끊긴 딸아이한테 마음을 비워보기로 했어요. 저도 집착을 내려놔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이야기의 힘을 느꼈습니다. 내가 경험한 아픔과 깨달음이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는 사실, 그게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딸아이에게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너한테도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나누고 왔어. 덕분에 엄마는 더 단단해졌단다. 딸아이의 답장은 짧았지만 따뜻했어요. 엄마, 자랑스러워요. 그 한 줄이 제게는 상장처럼 느껴졌습니다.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가 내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느낌. 그건 정말 큰 선물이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아이들로만 채우지 않습니다. 내 시간, 내 이야기, 내 마음도 충분히 소중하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렇게 부모라는 이름을 잠시 내려놓고 나로 살아보는 일, 그게 참 좋은 삶이더라고요. 언젠가부터 거울 속 제 얼굴이 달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늘 뭔가 서운한 표정, 기다림에 지친 눈빛이었는데 요즘은 좀 다릅니다. 눈빛에 생기가 돌고 입가엔 자주 미소가 머뭅니다. 누구보다 저 자신이 그걸 느낍니다. 나도 다시 웃을 수 있구나. 내 인생도 아직 살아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사실 자식들이 다 크고 나면 인생의 후반전은 텅 빈 운동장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누가 불러주는 것도 없고 내가 할 역할도 사라진 것 같고 그게 제일 막막했죠. 그런데 그 텅 빈 공간을 내가 다시 채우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내가 나를 돌보는 하루하루가 참 귀하게 느껴졌어요. 아들, 딸도 이런 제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딸아이는 말합니다. 엄마가 요즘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그림도 그리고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편해요. 예전엔 엄마가 자꾸 전화를 하고 계속 물어보니까 부담스러웠다고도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잠깐 울컥했지만 그보다 기뻤어요. 이젠 서로 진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요. 그리고 아들은 엄마, 우리도 노력할게요. 엄마한테 더 자주 연락드릴게요. 그 말 해주더군요. 그 약속을 꼭 지키진 않더라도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결국은 소통입니다.
기다림만으론 부족하고 억지 사랑도 상처가 되죠. 진짜는 말하고 들어주고 때론 그냥 조용히 바라봐주는 겁니다. 그걸 깨닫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서로를 이해하게 됐으니까요. 이게 바로 우리 가족이 다시 가까워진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오늘은 어떤 하루를 살아볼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예전처럼 누구의 연락만을 기다리는 날은 이젠 없습니다. 아침엔 마당에 물을 주고 점심엔 복지관 친구들과 함께 웃고 저녁엔 좋아하는 라디오를 틀어놓고 그림 한 점을 완성합니다. 이 모든 순간이 내 인생의 진짜 선물이란 걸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아이들도 더 자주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그건 내가 집착을 버렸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예전처럼 왜 연락 안 하냐 묻지 않고 그냥 내가 떠오르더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게 된 것도 제 마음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요즘은 손주들도 할머니 집에 오는 걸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웃으며 달려와 제 무릎에 앉을 때 그 따뜻한 무게에 살아있다는 실감을 합니다. 돌아보면 사랑은 늘 있었는데 그 표현이 서툴러 서로 엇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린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그렇게 연락 없는 자식들이 무슨 소용이냐고. 하지만 저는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기다림의 방법만 바꾸면 사랑은 다시 시작됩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너무 많은 걸 하려 했고 그래서 마음이 조급했죠. 이제는 압니다. 가장 멋진 부모는 자신의 삶을 잘 사는 사람이라는 걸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꽤 괜찮은 엄마고 괜찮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도 누군가의 연락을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시진 않나요? 그 마음 참 아프죠. 하지만 한 번쯤은 기다림의 방향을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기다림을 멈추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나 자신을 위해 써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날 먼저 다가오는 따뜻한 목소리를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놓아줘야 돌아옵니다. 그걸 이제 저는 믿습니다.